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은데?
아, 좋다, 근데. 맨날, 맨날 올 때마다 바글바글바글 시끌시끌 시끌 시끌 시끌. 에미레이트 말고 그게 맛있었는데? Egyptian, Egyptian breakfast tray.
Arabic French 유명한 게 뭔데?
나 올 때마다 이거 먹었던 것 같아.
한다고. 나도 우승한다고.
Sir, can we order now? 이거 시킬까? Can we get one Egyptian breakfast and lamb chop? Lamb chop and
아,
I will just get the breakfast. One avocado smoothie milkshake and one Moroccan iced tea with mint. Yeah. <laughs> 손 흔들어주고 있어. <laughs> 마실 나온 사람 같은데 우리? 안녕. Salt and pepper.
이거 진짜 그거 같아.
이게 salt인가?
하얀 거니까 salt겠지?
어, 논리적인데?
어.
아, 항상 이렇게 구멍에 세 개, 두 개씩 나 있잖아.
그거는 모르겠어. 헷갈려.
손이 바쁘다. 오, 견과류까지 올라갔네? Thank you.
아, 예쁘다.
Thank you. 대박이다. 이거 봤어?
너무 예쁜데? 오, 너무 예쁘다.
디테일.
음, 뭐야, 해바라기야? 짱 귀여워. 음, 음.
맛있어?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얘는 너무 사실적으로 나와.
자, 먹어봐. 온다, 온다.
치즈.
Wow, sorry.
맞다.
And bread and your Egyptian breakfast bread.
어, thank you.
Okay. And this one is cheese and tomato. Falafel is a black molasses with date syrup. Hummus is French fries. Is moussaka is capsicum, potato, and eggplant and boiled egg. And this one food is lubia minced leaf.
또,
Okay. Enjoy your meal.
thank you.
어, 바빠. 영상 찍으랴, 사진 찍으랴, 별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잘 익어나. 아, 이거를 계속 리필해준다고?
응.
찢어서 이런 나머지 아이들
그냥 집어도 먹고 넣어서도 먹고. 맛있다.
두바이도 시도해보겠어.
음, 맛있어. hummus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어, 진짜?
음, 음, 이거 맛있다. 다 맛있는데, 이거.
음,
고소하죠, 짭조름하고.
음, 음, 맛있어.
응.
괜찮은데 이 향이 향은 좋거든?
아니야?
음, 이 향이 너무 각도 아주 좋은데? 음식이 잘 보이는데?
언니, 근데 보면 내가 먹은 거 나오자, 여기서 찍으면.
괜찮아.
여기서 찍어요, 그럼 여기 몇 개.
아, 그래, 아, 그래. <laughs> 의심. 의심하고 또 의심하셔요.
좀만 먹어봐, 그러면. 조금만 찍. 근데
난 파인, 근데 파인프리칸 좋아.
난 다 잘 먹잖아, 원래.
얘랑 얘랑 친구네. <laughs> 이게 훨씬 나아. 냉장고 같아. 피자.
응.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좋다. 이거 먹어봤어?
아니?
먹어봐. 달아, 이건 근데. 계란도 먹고. 딱 진짜 아침 식사네.
이게 아침 식사야? 와우. 된장찌개 먹어야지. 음, 달아.
되지?
응.
사실 맛보다는 그냥 경험을 기대하고 온 거 아니야? 그치?
아, 맞아. 맛 전혀 기대도 안 했어. 아바타의 의의를 두는 맛. 이게 페타치즈인가?
판타지도 아니지 않나?
패턴 조금 더 약간 바스라지는 그런 거 있잖아.
음. 네모 모양이라서 나. 혹시 와우.
단짠을 만들어야겠네, 그럼.
백오십 원. 먹고 커피 때려야겠다. 이러면.
당연하지, 뭔 소리야.
이거 다 일 처리하고 가자, 그러면. 이케아 그쪽 근처에 없나?
베스트 베스티 그쪽엔 별게 없더라고. 아니, 거기 쇼핑몰 안에 있으니까 또 막.
그건 그래.
근데 그런 체인점 말고 좀.
응, 응, 응.
음, Thank you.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감자야, 이거, 혜련아.
너무 좋아. 음, 난 먹을 게 많으니까.
너 혼자 다 차지할 수 있어서 좋겠다. <laughs> 뭐야, 뭐, 광고야, 뭐야.
원래 이렇게 줘.
아, 진짜? 응. 백십오.
나 현금 낼 거야.
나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십오.
백십육을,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이렇게 하면 오십, 이게 오십.
이게 오십이야? 그럼 이거를 일을 주자. Is this fifty?
Yeah.
Yeah, 이렇게.
언니, 사 년 산 사람 아니야.
이건 뭐야? 아, 네가 준 거지?
응.
정신이 나갔네.
된 거야, 그러면?
백. 어, 저기다 놓으면 되나?
어휴.
I want signature,
아, signature? 어, thank you. 열기 때문에 뜨거워가지고 눈이 막 애린 것 같아.
멋진. <laughs>
어찌돼서 쳐다보게 되는데.
귀에 마스크를 건 채. 어? 와우. 사십오 도 싫어?
벌써? 아, 시오. 감사합니다. 아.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here are you from, guys?
Korea.
Korea?
I want to get.
Hello.
Can I get one? Can I get one
Cortado. For takeaway for here.
언니 거 아니야?
어, 이거 it, it's yours, it's yours, it's yours.
은비 언니 거.
어, 긴장되겠는데.
Go, go, go.
오, 예쁘다.
Ito mo, ginagawa na ako pare.
와, 어.
Ginagawa na ako.
반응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우리? 라떼 아트 하나 이렇게.
One more, huh?
Yes, please.
Cortado. I'm gonna do cortado for you.
난리 났네, 아주. 뭐 시켰어?
Cortado.
오. 오.
Kabahan ako eh.
우와. 신기해.
Thank you very much.
Oh, it's not good. Sorry.
It's okay.
I'm shaking because I saw beautiful girls in my front. What the heck?
Uh, it's a latte.
라떼. 아. 박물관에 뭐야 여기?
너무 예뻐.
뭔데? 우와, 뭔데?
하트. 우와. 우와. 신기하다.
해마야, 해마.
I'm shaking. <laughs> Sorry.
So cute. Thank you. 우와.
엄마가 그냥. Yeah, yeah, right, right.
이건 무슨 모양이야? Rabbit?
Rabbit이래. Yeah, that's right.
토끼. 토끼 이제 토끼인지도 몰라.
토끼 같아. 음, 라떼. 맛이 어떠세요? 라떼, 라떼. <laughs> 없는 그걸로 열심히 잘.